자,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또 오늘 하루에 호흡을 주시고 또 오늘도 정말 주님의 말씀과 찬양과 예배로서 기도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 앞세우고 또 하나님을 앞세우고 또 말씀 앞세우고 나아가는 이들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은혜 베풀어 주시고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에, 올해 이제 우리 교회 그 표어를 한계를 돌파하라라는 주제를 갖게 됐어요. 에, 오늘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들과 교회가 이 말씀을 붙들고 그 모든 한계를 돌파하고 문제의 담을 뛰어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과 시월쯤에 제가 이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받은 이제 말씀이기도 합니다. 거의 삼 년이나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보내다 보니까 이, 이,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이 이상하더라고요. 우리의 마음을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마음이 위축되고요. 뭔가 내가 믿음으로 도전하고자 하는 그 의욕도 좀 많이 꺾인 듯 했어요. 뭐 힘도 좀 많이 빠지고 그 사이에 저 같은 경우는 제 뭐 동기들은 흰머리도 <laughs> 많던데 저는 흰머리가 안 나길래 아, 나는 체질적으로 흰머리 안 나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요 코로나 기간에 갑자기 흰머리가 뭐 엄청나게 생기는 거예요. 이 옆쪽으로 <laughs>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보니까 아, 이 기운이 더 빠지더라고요. 그렇게 몸과 마음이 약해지고 저의 어떤 영적인 부분에까지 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중에 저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을 하나 주셨는데 그 말씀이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이 말씀이었어요. 여기서 한계를 돌파라는 교회 표어가 나왔던 거죠. 이 필리핀 이민교회로서의, 이민교회로서의 어떤 한계가 있거든요. 또 장기 거주자와 체류자가 많지 않다라는 어떤 한계도 있을 거고요. 또 일꾼이 항상 부족하다. 뭐 금방금방 한국으로 귀국을 하기 때문에 또 전도가 쉽지 않은 어떤 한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재정적인 그 어떤 한계도 있고, 이 필리핀 이민교회, 특별히 이제 세부에 있는, 필리핀 세부에 있는 이민교회로서의 어떤 한계라는 것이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좀, 아, 그런 조건들을, 어, 좀 알게 됐어요. 근데 뭐 그런 조건들을 대자면 정말 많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런 비관적인 조건들은, 그 비관적인 어떤 마음들은요, 나약한 변명에 불과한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언제나 모든 환경을 돌파해 나가는 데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의 다윗 역시 죽을 수밖에 없는 가장 불리한 조건이었는데 그가 주님을 의지해서 막 적진을 돌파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높은 담을 뛰어넘어갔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환경의 한계들은 도리어 여러분 믿음의 간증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바벨론 제국 이전에 세계 역사상 최초의 제국을 앗수르가 이루었다고 봅니다. 그 아시리아라고도 하죠. 이 많은 나라들이 이 대부분 부족 국가 형태를 띠고 있을 때 이 앗수르는 일찍이 각, 에, 그 각 부족들을 막 흡수해서 하나의 왕국을 에, 넘어서 거대한 제국으로 발전해 나갔던 겁니다. 오늘날의 이란, 뭐 이라크, 터키, 뭐 시리아, 요르단, 사우디, 뭐 이집트, 뭐 이 지역 전체를 중동 지역 대부분을 장악했고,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도 점령을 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흡수돼서 역사 속에서 아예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자체가 그냥 역사 속에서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냥 오늘날까지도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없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 팔 년 뒤 앗수르는 남유다 왕국의 대부분의 견고한 성들을 다 정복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의 왕궁이 있었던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기하, 포위하고 히스기야 왕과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면서 항복할 것을 협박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그런 싸움이었어요. 앗수르는 이미 세계 대제국을 건설한 상태고요. 남유다 왕국은 그냥 지금 이제 달랑 예루살렘 성 하나밖에 안 남은 그런 상태예요. 앗수르는 지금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대군을 이끌고 지금 예루살렘을 포위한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스라, 이 예루살렘에는 한 이만 오천 명 정도가 거주했다고 보니까 싸울 수 있는 사람은요, 이만 오천 명 중에 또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렇게, 그런 적은 인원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완전히 그 포위에 된, 된 상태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온갖 모욕적인 말로 여호와 하나님과 또 히스기야 왕을 비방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를 보니 히스기야 왕이 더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들고 갑니다. 그, 그 편지를 들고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의 성전 앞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펴놓고 그리고 통곡하며 부르짖는 장면이, 어, 본문에 나오죠. 예, 앗수르 왕이 열왕기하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히스기야를 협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 그 예루살렘만 빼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정복을 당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 어, 앗수르 왕 산헤립, 산헤립, 산헤립 입장에서는 기세가 등등하죠. 뭐 그 조그만 예루살렘 그거만 정복하면 이제 그 주변에서 더 이상 정복할 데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말로 이제 히스기야를 서로 협박했던 거죠. 히스기야는 열왕기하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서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이 주변의 모든 나라와 부족들을 다 멸했고 그들의 신들을 다 불에 태우고 막 이랬던 것은 그 나라와 부족들이 섬기는 신이 사람이 아니라, 아니 사람이 만든 우상에 불과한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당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뭐예요? 지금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자기 자신의 인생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 보여달라고 지금 부르짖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어떤 환경의 변화 때문에 두려움과 낙심과 절망에 빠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런 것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들과 같이 그냥 나무와 돌뿐이라는 믿음을 히스기야가, 히스기야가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큰 문제가 나에게는 큰 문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모든 우상들과 환경들을 얼마든지 바꾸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모든 환경의 장애물들을 돌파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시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그 큰 장벽에 부딪힐 때, 그런 어떤 환계, 환경의 장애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도 그 어, 작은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밖에 남지 않고 모든 주변에 있는 남유다 왕국에 있었던 모든 성들이 다 앗수르 왕에게 정복당했습니다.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대군이 그 작은 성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데, 오 하나님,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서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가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 엄청난 환경의 장애를 돌파해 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적군들을 물리쳐 주시고 예루살렘을 그 강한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 주셨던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의 환경 속에, 나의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삶의 걸음걸음마다 현장마다 하나님의 기적과 살아계심을 맛보고 경험하고 간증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모든 우상들과 환경들을 얼마든지 바꾸시고 변화시킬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돌파해야 할 환경의 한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